오늘이야말로 오 강 무기를 시험해볼 때야. 뉴비 뭐해? 아, 이번에 무기를 오 강까지 했는데 성능 시험해보려고요. 오 강이면 가성비로 강화하기 좋지. 사천 골드 썼는데. 어어 어쩌다가 어쩌다 보니 뉴비는 늘 진짜 상상 이상이야. 그래서 재밌어. 전 재미없어요. 아, 미안. 놀리려는 건 아니었어. 성능 테스트나 하러 가야겠다. 아, 근데 뉴비 너무 기대하진 마. 왜요? 오 강까지는 무기가 안 깨지는 대신에 강화 효율이 그렇게 높진 않아. 아, 그래도 아예 강화 안 한 것보다 나을 거야. 화이팅! 좋아, 그럼 사냥하러 가볼까? 발도술 야비하게 약점만 집요하게 연속 찌르기! 몬스터도 렙이 올라서 잘 안 죽네. 발도술 야비하게 약점만 집요하게 연속 찌르기! 뭔가 세진 것 같긴 한데 뭔가 체감이 잘 안 되네. 안 되겠다. 좋아, 딱 육 강까지만 하는 거야. 어? 우차! 아이고! 안 돼! 우차! 어, 이거야! 이건 아니야! 어, 무서운데. 잠깐만, 두 명이 실패한 지금이 성공의 기회? 어, 어, 비켜, 내 차례야. 두 명이 실패한 지금이다! 강화해주세요! 우차! 아이고. 미스트 창님이 로그아웃 하셨습니다. 와, 저게 내가 될 뻔했네. 강화는 손대지 말아야겠다.